풋크림 챙겨야 돼요. 문 열어줘요.
오! 잘 걷는다.
강아지가 너무 귀엽죠? 그 귀여워. 전장군입니다. Good morning. 장군이 잘 잤어? 좋은 꿈 꿨어? 아, 얼굴 꽁꽁했어. 귀여워. 할까? 할까? 갈까? 그거 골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인형 갖고 놀 거야. <laughs> 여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아이. 넣어줄게요. 잠깐 기다려. 금방 넣어줄 거야.
산책 다니실 때 이렇게 스프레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생각보다 부피를 많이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납작한 공병을 사가지고 덜어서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바닥에 적어두세요. 장군이가 쓰는 가방인데 옆면에 쏙 들어가거든요. 짜잔! <laughs> 비 냄새 나지? 다 구경했어, 당근이? 귀여워. 누나, 우리 오늘 혜선이 누나네 놀러 가야 돼요. 당근이 빗이랑 당근이 혜선이 누나네 가면 미끄러워서 잘 못 걷지요? 그래서 요거 풋크림 챙겨야 돼요. <laughs> 가볼까요, 애기 강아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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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가요. 아이씨. 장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오자. 맛있는 거 먹고 와요, 우리. 장군이 왔어요. 장군이 왔어요, 누나. 문 열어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경씨.
안녕하세요. 짱구나.
네. 이 누나 누구야? 어, 혜선이 알아서 안 떤다. 원래 남의 집 오면 떨어.
어, 그래?
어.
장군!
혜선이 누나네 집이네. 그랬지, 장군이가.
장군이 것도 있지요.
네?
딸기를 사다 놨지요.
아, 대박.
포도 이런 건 못 먹죠.
어. 장군이 무서워? 거, 못 걷겠어? 여기, 여기 앉아있을 거야?
근데 되게 오랜만에 왔구나.
어, 여기 앉아있을 거야?
안 미끄러지는데?
어, 어, 미끄러워.
오!
어,
어, 근데 못
음, 살짝 미끄러져.
어, 무서워서 못 져.
뛰네.
와, 뭐야? 대박.
우삼겹 솥밥.
아!
음. 자르면 나올 것 같아.
누나 장군이 먹으러 딸기 줬어. 음. <laughs> 귀여워. 분이 무서워서 지금 배변 패드에만 <laughs> 있어요.
장군아.
경호 형이 못 가! <laughs>
장군이 올 때마다 그럼 여기 있어야 돼? 누나네 올 때마다? 응?
어떡해, 장군아? 아니지.
뚱땅뚱땅 걷고 걸어도.
<laughs> 아니지. 이거 바르고 이제 안방 들어가서 오줌도 쌀 거지요.
그건 안 돼. <laughs> 그건 안 돼. 근데 뭐예요, 이게?
신기하지 않아? 아, 이거 강아지 발바닥에 발라주면 이거 마찰력이 생겨가지고 안 미끄러지게 하는 거야. 어, 신기하지?
아, 신기하다.
그지, 그지?
어,
오늘 발바닥 발라줄게요.
되게 크림 같네. 촉촉해 보인다.
어, 맞아. 이거 보습도 된대.
오.
왜냐면 우리 강아지들은 맨발로 산책하니까 거칠거칠해질 때가 많거든?
아. 음.
이렇게 발라가지고 보습.
근데 이거 발사탕 하면 어떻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수의사님들이 개발하신 거여서 수의사님들이 또 우리 강아지 몸을 생각해서 다 먹어도 되는 성분들로만 만드셨대.
귀여워.
그래서 냠냠 해도 돼요, 냠냠! <laughs> 나 쳐다보는 거. 어, 장군이 좋은가 봐.
근데 느낌이 좋은가 봐.
어, 그러니까.
간만에 마사지 받는 애처럼 되게 <laughs>
약간 졸아. 어, 어. 그다음에 살짝 말려줘야 돼요. 호해볼게요.
쳐다보는 것 봐.
입냄새 나요?
어, 그러네.
어, 신기해.
됐나요? 된 것 같아요. 자, 군이 이제.
오, 잘 걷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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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무서운가 봐.
오, 근데 진짜 잘 걸어. 어, 신기하다.
이거 봐, 이거 봐.
오!
오! 오, 이제 막 다녀.
활보하는 것 봐.
이제 막 다녀.
탐험이 시작됐다.
막 다녀. <laughs> 아이, 진짜.
장군아. <laughs> 이제 막 진짜 막 뛰어댕기네.
어, 뛰어다니네.
뛰었어.
어, 어.
점프한 거 봤어?
발 안 미끄러우니까 이제 막 다니네.
아, 너 저기다 오줌 싸면 안 돼. 아, 오줌 딱, 어, 진짜, 야.
야, 너무 빠른 거 아니니?
야.
어디 갔어, 얘?
아, 얘 너무 막 다니잖아. 부작용이 있잖아. 강아지가 컨트롤이, 컨트롤이 안 돼.
너 그냥 바르지 말고 있어.
아이씨.
가만히 앉아 있었잖아, 너. 탐험 끝냈어, 지금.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왔어.
너 오줌 어디에 나 안 쌌지? 어머, 원래 여기 안 앉았잖아.
음, 그러네.
이렇게 앉으면 앞발이 밀리거든.
아.
헉! 진짜 안 미끄러운가 보다.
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맨날 들고 다녀요. 혜성이 누나 맨날 할까? 응?
자, 봐봐. 청구이 앉아. 앉아.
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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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줄게요. 앉아. 앉아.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 내놔.
가야겠다.
아니 누나 간다는데 여기 있을 거야?
갈래, 장군. 나 가자. 가자, 누나랑 가자. 누나랑 가자. 누나랑 가자. 아유, 나쁜 아저씨.
쏙 들어갔어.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응? 누나 왜 봤어? 홍어꼬리 먹을 거예요? 홍어꼬리 먹을 거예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장군이. <laughs>
안녕하세요, 쫄병님들. 제가 요즘 장군이 목에 둘러주는 이 스카프 만들기에 지금 푹 빠져있는 상태거든요. 장군이가 기관지가 안 좋아서 이제 병원에서 스카프를 해주어라 라는 이제 오더를 제가 받았습니다.
목에 손수건을 좀 둘러주세요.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찾아보면 이제 패션용품으로는 많은데 이렇게 목에 핏하게 떨어지는 제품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만들어보기 시작했는데 꿀팁이 생겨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 곰돌이 스카프? 먼저 어, 센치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요 면만 한번 잘라주면 돼요. 히히.
저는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이거 이렇게 만들면서 진짜 너무 재미있어요. 장군이가 아파서 해주기 시작한 거지만 새로운 재미를 찾아서 너무 좋습니다.
끝선보다 조금 더 길게 잘라야 돼요. 그냥 접어서 박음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뒤집어서 조그맣게 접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박아주면 끝이에요. 저는 재봉틀로 박을 텐데 손바느질 해도 금방 하거든요. 네, 여러분, 자, 이렇게 잘 박았어요. 제가 똑딱이 단추는 윗부분을 이렇게 짧게 가야 되고 아랫부분을 좀 여유 있게 남겨두셔야 돼요. 끝! 다 만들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장군이 목에 달아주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귀여워, 장군이. 장군이 자다 일어났어? <laughs> 더 자. 잘 자. 잘 자.